그래서 육거리 전통시장의 소인호 대표님, 그리고 사천시장, 사천시장이죠? 사천시장의 황성, 황성호 우리 대표님, 황성용 대표님 안 오셨나요? 네, 그 두 분이 지금 진행되는 걸 간단히 보고하시죠.
에, 저는 육거리 상인회 회장을 맡고 있는 소인호입니다. 일단 저희들이 시월 이십사 년 시월 십일 날 지사님하고 육거리에서 발족을 했습니다. 그때는 많은 우려를 했습니다. 그래서 한 삼십 분에서 했는데 그 어르신들을 모셔오기가 참 복잡한 그런 상황이었지만은 에, 한 열흘이 지난 뒤로부터는 어르신들이 계속 오시는데 에, 돌려보내는 그 마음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. 그래서 지사님께 이게 빨리 정착을 해야 되겠습니다. 에, 어르신들이 오십 명씩 이렇게 오시는데 전철이 작업 물량도 그렇고 이런 것들을 빨리 지속 가능하게 할 수 있는 기본 틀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. 했지만 지사님께서 오늘 지금 삼 개월이 됐는데 이렇게 성장해서 공지를 공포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전통시장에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요즘 많이 경기도 어렵고 그리고 전철이 작업하는 데 있어서 그 직원분들이나 매점에 사업자분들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애를 먹고 있습니다. 그게 이제 그 비용을 마련하는 데서 최저임금으로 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소기업이나 중소기업들도 그런 부분들을 전처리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 비용 처리를 할 수가 없고 여러 가지로 어려운 상황에서 에, 일하는 밥퍼 지사님께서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를 내셔가지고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의 또 활성화를 위해서 상품권을 줌으로 인해서 에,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 하루빨리 이게 전통시장에 확대되고 전국으로 확대돼서 좋은 그런 결과를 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지사님 감사합니다.